업계 최초 삼십 인치 대용량 서랍형 작업 공구함 디월트의 새로운 제품 터프시스템 이 점 영 dxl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단순히 공구들을 보관하는 제품이 아니라 마치 작업 현장 자체가 움직이는 이동형 작업 공구함입니다. 그럼 오늘 저와 함께 자세히 보실까요? 이번에 출시된 dxl 제품은 총 네 가지가 출시가 되었어요. 아래 보시면 돌리, 그 다음에 일 단 서랍, 그리고 이 단 서랍, 그리고 위에 작업대까지 총 네 가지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신제품들로만 구성을 해봤는데 사이즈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 높이는 지금 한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 그다음에 여기 가로, 공구함 가로가 칠십오 센티미터, 세로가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위에 상판 작업대는 여기 손잡이 부분이 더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더 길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제품의 이제 다리가 되어줄 돌리 먼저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dxl 돌리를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너무 크고 튼튼하고, 나 바퀴가 보시면 육 인치로 굉장히 커서 뭐 현장에서 정말 거친 바닥 표면이나 턱이 있는 곳에서 잘 넘어가고 굴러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퀴를 보시면은 여기 노란색 락장치, 빨간색, 붉은색 락장치가 있는데, 노란색을 만약에 눌렀을 때 이게 여기 직진해서 각도는 고정이 되고 바퀴는 움직입니다. 그리고 빨간색을 보시면은 이렇게 락을 걸었을 때 각도와 회전이 아예 다 고정이 되는 그런 바퀴입니다. 야, 진짜 안 움직여. 이렇게 하자, 이렇게. 야, 야, 바퀴, 바퀴, 이거 진짜. 바퀴 네 개를 한꺼번에 돌릴 수도 있고 고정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양쪽에 손잡이가 있어서 차에서 내리실 때나 들고 다니실 때 이렇게 간편하게 들고 다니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서랍형 공구함을 결합해 보겠습니다. 이 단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됐어요. 자동 체결. 그 다음 이건 일 단, 일 단. 자, 이렇게. 서랍 공구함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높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디월트의 다양한 배터리들을 준비를 했어요. 파워스택 일 점 칠, 그 다음에 삼 점 오, 오 점 영, 그 다음에 일반 오 점 영 준비했습니다. 배터리가 과연 들어갈지 <laughs> 테스트를 해봐야지. 칸막이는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 옮겨놓고 배터리를 하나씩 줄 세워볼게요. 자, 자, 일 점 칠 들어갑니다. 삼 점 오 통과했어요. 자, 파워스텝 오 점 영. 아, 걸리지만 살짝 밀어놓을까요? 됩니다. <laughs> 일반 배터리! 아, 아쉽네요. <laughs> 이거 빼면은 쏙 하고 들어가네요. 파워스텝 오 점 영은 살짝, 아, 뭔가 살짝 걸려요. 근데 이, 여기서, 여기서 걸려요. 여기서, 여기서. 근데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쓰시는데, 그쵸? 괜찮을 것 같아요. 서랍 안쪽 높이는 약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이번엔 일 단 서랍입니다. 일 단 서랍의 안쪽 높이는 약 십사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래서 제가 전동을 준비했어요. 전동 당연히 들어가죠. 이렇게 하면 당연히 들어가고, 이렇게 반대로 세웠더니 세워서도 쏙 하고 잘 들어가요. 그리고 구매하시면은 이렇게 칸막이가 드디어 <laughs> 구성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필요했던 제품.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구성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됐어. 이렇게. 돌리와 이 단 서랍, 그리고 일 단 서랍을 보셨어요. 디월트 디엑스엘의 이동식 작업 공구함을 완성시켜줄 자, 작업대 상판입니다. <laughs> 자, 한번 껴볼게요. 역시 이렇게 해서 자, 이 작업대의 특징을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사방에 보시면 턱이 있어서 뭐 피스나 펜 종류들이 굴러가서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막혀 있고, 자, 여기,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뭐 계속 사용하시는 수공구나 작업 공구들을 여기다가 담아 놓으실 수도 있고, 양쪽에 보시면 컵홀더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처럼 더운 여름철에는 음료를 담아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스프레이 종류 같은 거 여기다 탁 꽂아 놓으셔서 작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군데군데 홀이 있어요. 그래서 전동이나 아니면 뭐 줄자 아니면은 클램프 이런 거를 들어가면은 걸어 놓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디월트 터프시스템 이 점 영 디엑스엘의 모든 제품을 장착을 해봤습니다. 근데 저는 살짝 아쉬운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높이와 추가로 구성 가능한 액세서리들입니다. 조금 전에 일 단, 이 단 쌓았을 때는 높이가 요 정도 돼요. 이 정도인데 저는 괜찮지만 좀 키 크신 작업자분들은 좀 숙여서 작업을 하셔야 되니까 좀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단을 더 쌓았더니 정말 여기서 식사를 할 정도로 <laughs> 높이가 딱 안성맞춤이에요. 좋아요. <laughs> 그리고 dxl 제품에 추가 구성 액세서리들이 있어요.
이 제품에는 다양한 모양의 고리들이 있습니다. 제가 구성을 해봤는데 이 일자로 되어 있는 거는 테이프들을 걸어놔도 좋고, 그다음에 아예 드라이버 고리로 원형으로 되는 것도 있어요. 그다음에 U자형으로도 세 개가 있어서 정말 내가 필요한 다양한 수공구들을 여기다 고-, 걸어서 사용하시면 좋아요. 꼭 테이프, 어, 드라이버 아니어도 되죠. 두 번째로는 바구니예요. 바구니는 두 개가 한 세트예요. 이 바구니에는 뭐 다양한 수공구들도 잠시 잠시 이렇게 넣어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 좋네. 그리고 전동을 여기에도 걸 수 있지만 아예 거치대가 나왔어요. 설치를 해놨고 빠지지 않아요. 전동을 안전하게 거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거치대가 있습니다. 자주 쓰시는 배터리들은 여기에다가 꼭 거치해 놓으시면 좋죠. 저는 한쪽 면에만 액세서리들을 모두 거치했는데 이 레일이 반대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 거치하지 마시고 양쪽으로 나눠서 거치하시고 내가 편한 쪽에 거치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반대쪽에는 무엇을 거치했냐? 짜잔! <laughs> 저는 사다리를 걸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떨어지지도 않고 안정적으로 매달아 있고 움직여 볼게요. 자, 떨어지지도 않고 아주 잘 매달려 있어요. 좋아요. 사다리 걸이. 이 사다리를 걸 수 있는 액세서리가 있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나씩 단품으로 나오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만 사용을 해도 작은 사다리들은 잘 걸려요. 근데 두 개를 사용하면 큰 사다리들은 안정적으로 걸어놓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제품은 사다리만 걸 수 있는 전용 제품이 아니라 다양한 공구들, 모자, 가방 모두 다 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랍형 박스에는 이 도난 방지를 위한 잠금 장치가 있어요. 작업하실 때는 서랍을 열고 닫고 사용을 하시다가 작업 후에 아니면 잠시 식사하러 가실 때는 이렇게 잠금 장치 아래로 내려서 자물쇠를 잠가 놓고 가시면 이렇게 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디월트 터프시스템 이 점 영 디엑스엘은 기존 이 점 영 터프 시스템과 호환되기 때문에 이미 사용 중인 분들이나 새로운 구성으로 확장을 원하는 분들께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호환되는 제품들은 이 사진으로 띄워드릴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잠시 영상을 멈추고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궁금했던 게 있어요. 그 작업용 차량으로 스타리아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스타리아에 과연 디엑스엘이 잘 들어가는지 너무 궁금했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 서랍을 열었을 때 옆문과 이 턱에 걸리느냐 이게 되게 궁금했는데 공간이 아주 여유롭게 잘 열립니다. 그쵸? 이게 사이즈가 굉장히 어중간한 사이즈면 이만큼 남는 공간 너무 아깝잖아요. 근데 꽉 채워서 이렇게 공간이 활용이 되네요. 이게 dxl 제품이 이동식에도 굉장히 좋지만은 고정해놓고 소모품 같은 거 보관하실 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디월트 터프시스템 이 점 영 dxl, 이건 그냥 툴박스가 아니라 현장에서 바로 작업할 수 있게 만들어진 제대로 된 워크스테이션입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 부드러운 서랍, 튼튼한 내구성에 자유로운 이동성까지, 여기에 확장 가능한 다양한 액세서리들까지 더해져서 써볼수록 아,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생각이 드실 거예요. 또 기존 터프시스템 이 점 영이랑도 완벽하게 호환되기 때문에 이미 사용 중인 분들이나 처음 시작하는 분들 모두 만족하실 수 있을 겁니다. 툴박스 하나 바꿨을 뿐인데 현장이 더 깔끔해지고 일이 훨씬 빨라지는 느낌이 든다면 그건 바로 디월트 디엑스엘의 진짜 매력일 겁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영상으로 구독자 삼만 명 <laughs> 돌파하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고 무더운 여름 가정에서나 현장에서 늘 건강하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